오늘 안양 정관장 레드부스터스와 부산 KCC 이지스의 시즌 첫 맞대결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현재 순위 보시면 말씀드린 대로 5승 1패로 부산 KCC가 단독 1위고요. 그 뒤를 창원 LG, 안양 정관장, 수원 KT가 쫓고 있는 흐름입니다. 변준형, 아반도, 워싱턴, 김종규, 그리고 오늘 허웅을 봉쇄해야 하는 김영현 선수입니다. 최진광, 송교창, 장재석, 숀롱, 그리고 1라운드 MVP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허웅 선수입니다.
숀롱 선수가 지금 골 밑에서 많이 하거든요, 활동을.
그렇습니다.
네.
자, 양팀의 1쿼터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수비 성공한 안양 정관장이고요. 자, 이번엔 워싱턴 인사이드 김종규 마무리.
네.
오늘 첫 득점은 김종규가 올렸습니다.
자, 워싱턴 선수 아주 어시스트 좋았습니다.
네, 숀롱의 두 번의 공격을 잘 막아낸 안양 정관장이고요. 아, floater 들어갑니다.
네.
And one.
네, and one이에요.
그래서 빼줬습니다. Long two 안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숀롱의 공격 리바운드. 리바운드 정립했고 숀롱 putback 막힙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잡는 장재석 bank shot 성공.
네. 아주 깔끔하게 성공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KCC의 장점이 공격 리바운드를 확인하셨고 scoop shot 들어갑니다. 아, 오늘 시작부터 뜨거운 렌즈 아반도입니다. 변준형 받았습니다. 최진광 따라가는데요. 코너 쪽 김종규 또 던집니다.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어우.
연속된 김종규의 2포인트. 아, 또 슬슬 턴오버 나옵니다.
네.
숀롱.
자, 워싱턴 선수 좋네요.
네, 그리고 워싱턴
네.
coast to coast one hand slam입니다.
네, 근데 워싱턴 선수가 지금 big man을 보고 있지만 이 드리블링이 굉장히 좋거든요.
네, 송교창 숀롱에게 워싱턴이 한번 손을 뻗어봤는데 two-hand slam으로 응수하는 숀롱입니다.
네. 아우. 아, 숀롱 선수 지금 화가 많이 나 있네요.
아, two-hand slam 꽂고 워싱턴 선수를 지그시 바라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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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워싱턴에게 빼줬습니다. 렌스 아반도, 아반도 레이업 안 들어갔고 tip-in으로 마무리를 짓는 워싱턴입니다.
네. 자, 네. 그렇죠.
일단 박정웅이 받았습니다. 표승빈 석점 들어갑니다.
좋았어요.
아, 올 시즌 화제의 이 젊은 듀오가 만들고 메이드 시켰습니다.
그렇죠.
Shot clock 4초로 떨어집니다. 허웅, 아, 끊깁니다.
네.
패스 연결되지 못했어요. 그리고 표승빈 레이업 득점입니다.
네. 아우, 좋습니다. 표승빈 선수 게임 뛰는 이유가 있어요. 아우, 스위치로 막네.
예. 예.
네.
에르난데스 골밑까지 왔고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거죠.
와우, 그렇죠. 그렇죠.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예. 바운스 패스 이후에 에르난데스 왼손 안 들어갑니다.
아, 올라가는 게 좀 정성을 들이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냥 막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top에서 자니 오브라이언트 이번엔 들어갑니다.
네. 어우, 좋았어요.
석점포.
네. 외곽.
스코어는 29대 13. 스틸 시도 성공합니다.
네.
오브라이언트, 오브라이언트 two-hand slam.
네.
석점 이후에 덩크로 상대 타임아웃을 만들어냅니다.
자, 완전히 지금 정관장 분위기입니다. 네. 오브라이트 선수가 올라오고 있어요.
자, 다시 숀롱 장재석에게
그렇죠.
들어갑니다.
그래서 쇼동 선수가 좀 뭐 높이 힘으로 계속 밀지 말고 이렇게 패스로 해서 찬스를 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좀 늦습니다.
아, 변준형 뒤에서 손질! 하지만 장재석이 다시 잡았습니다. 그리고 최진강 윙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네.
오브라이언트 shot clock 6초.
네. 네. 양쪽 벌리고 1대1 하죠.
네.
네.
던집니다.
어우.
석점포!
<laughs>
그리고 김종규, 아, 공을 더듬었어요.
아, 많이 흘렸어요.
그리고 공 어디로?
아, 네.
아, 이게 오히려 또 변준형에게 가고 no look 패스.
네.
그리고 two-hand 슬램입니다. 김종규.
아, 살려낸 게 변준형 선수한테 갔는데, 아, 패스도 아주 기가 막히게 하네요.
예.
네.
아, 여기서 변준형 선수의 패스가 좋았고 김종규가 메이드했습니다.
네.
일단 밖으로 나갔고요. 경기 재개됐습니다. 1.9초. 허웅 던집니다.
아! 아!
허웅이 1쿼터를 마무리하는 버저비터가 터집니다.
아우! 하하하하하. 야, 지금 몇 미터입니까? 하프로 라인이 14m니까요.
이야.
야, 한 20m 되겠는데요?
자, 허웅의 버저비터 터지면서 스코어 25대 38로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13점 차니까 한 5점만 줄여도 괜찮아요.
네. 그렇죠.
네.
예.
욕심 부리지 말고. 그렇지만 정관장은 더 도망가야 됩니다.
워싱턴의 스크린. 아반도. 아, 높은 타점 득점.
아. 아니, 점프를 떠놓고선 옆에 볼고 던지는 것 같아요.
<laughs>
정관장이 주춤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2득점밖에 못했단 말이죠.
송교창. 하지만 5득점이 됩니다.
아우! 자, 송교창 선수가 한 건 해줍니다.
예. 최진광, 장재석, 인사이드 셜로 2포인트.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 말씀을 드린 거는 숀롱 선수가 post up보다는 저렇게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지금 찬스를 내겠습니다.
네.
여기서 풀어줘야 될 텐데요.
네. 인사이드 잘 받고요. 김경원 득점입니다.
와우! 네.
And one까지. 그리고 모든 걸 무너뜨리는 변준형의 멋진 어시스트가 있었고,
거기에 김경원 선수가 아주 정확한 리버스 골미스.
예. 턴오버 나왔고요. 변준형 안 들어갔어요.
아, 들어갔어요!
안 들어갑니다.
자, 3대2 찬스입니다.
네. Outnumber 상황. 셜롱 리버스 득점.
네. 야, 이 변준형 선수 이게 안 들어가네요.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laughs>
김영현 다시 오브라이언트 빼줍니다. 김영현 석점 들어갑니다.
아우!
김영현의 3포인트.
네.
아, 걸렸어요.
아우! 네.
표승빈의 스틸.
그리고 득점입니다.
야, 지금 handoff를 스틸을 했죠?
이호연 직접 돌파, scoop shot 득점.
어우! 야, 무리다 생각을 했는데, 네.
자, 아직 안 끝났어요. 표승빈 달립니다. 표승빈 block shot.
어우! 파울이에요!
오! 반칙이 나옵니다.
네.
이번에도 김훈 선수가
그렇죠. 야, 표승빈 선수가 또 이걸 만들어내네요.
네.
네.
표승빈 선수가 접촉을 일으켰기 때문에 파울은 취소되고 터치아웃으로 안양볼 선언하겠습니다.
어우, 성공했어요.
네. 터치 아웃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남은 시간 1.8초. 오브라이언트 한번 속여놓고 던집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아, 안 들어갔네요. 네.
마지막 수비 성공하는 KCC. 오브라이언트 직접 가는데요. 빼줬습니다. 석점!
아반도!
아반도의 3포인트.
네.
송교창 잘 돌았어요. 그리고 셜록 one hand slam.
네. 네. 자, 송교창 선수 대단합니다.
아, 좋은 움직임, 빠른 움직임 보여줍니다.
네. 조심해야 됩니다.
예. 허웅 던집니다. 오!
아, 이거 어떡합니까?
허웅의 3포인트.
야, 이런 게 지금 한 경기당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반도 걸렸어요.
네.
block이 막힙니다.
네.
자, KCC에게 흐름이 옵니다. 베이스라인 빼줬고 허웅이 잡았어요. 그리고 김영현의 반칙. 오브라이언트 스크린 변준형. 여기서 굴절이 발생했는데 한승희 오브라이언트
아우!
파워 슬램.
네.
송교창 fadeaway 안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표승빈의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올라가.
렌스 아반도, 아반도, 아반도 득점!
네.
장재석의 스크린, shot clock 4초. 자, tough shot 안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숄롱의 리바운드, putback 득점! And one!
들어갔어요.
추가 자유투까지 얻어내는 숄롱입니다.
<laughs> 네. 아, and one 찬스가 많았었는데 하나가 나오네요.
네. 그러니까 18득점까지 벌어졌었는데, 예, 들어보시죠.
좀 강약 조절해야 돼. 가자마자 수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막 움직이잖아. Spacing을 놓고 시작하라고. Spacing을 놓고. 얘는 fake야. 얘는 fake라고. 준영이 오늘 아무것도 안 해. 전주 변준형이 오늘 해줘야 돼. 이제는.
여기서 해죠. 팀 네.
Shot clock 5초입니다. 변준형 스크린 받고 인사이드 한승희 들어갑니다.
네. 들어갔어요. 네.
아, 마침내 득점이 터집니다.
그렇죠.
슛 fake 코너 쪽으로 빼줬습니다. 그대로 long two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어요.
2점 인정됩니다.
네. 아, 라인을 밟았네요.
네, 송교창 다시 허웅 윙에서 슛 fake short corner 들어갑니다. 허웅의 득점.
아우! 야, 이 허웅 선수는 진짜 해결사네요.
자, 최근 엄청난 클러치 능력을 보여줬던 허웅인데 이 마지막 one shot 어떻게 풀어갈지 허웅이 잡았습니다.
션롱에게 패스가 연결이 안 됐습니다.
네. 타임이죠.
너무나도 치명적인 턴오버가 나옵니다.
6.8초. 네. 셴롱 선수하고 허웅 선수가 좀 안 맞았어요. 네. 파울이 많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시작됐습니다. 바로 일단 반칙으로 파울 작전. 페인트 비워뒀습니다. 2구도 들어갔습니다.
예.
자, 이러면 석점 차에 5.2초 남은 상황입니다. 근데 올라가야 되는 KCC입니다.
그렇죠.
자, 허웅을 완전히 묶어두고 있는 수비진인데요. 송교창 잡았습니다. 송교창 남은 시간 3초 던집니다. 송교창 안 들어갔습니다.
아, 네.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스코어 60대 57, 안양 정관장이 부산 KCC를 꺾어냈습니다.
네, 1위로 올라가죠. 다른 팀들이 지금, 경기가 없었기 때문에, 네, 6승 2패로 지금 1위로 등극합니다.
네.